네, 반갑습니다. 쌍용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쌍용 베리뉴 티볼리 차량에 순정 하이패스 룸미러를 시공했습니다. 기존에 탈착된 룸미러는 기본 룸미러입니다. ECM 기능 없고 그냥 일반 미러인데요. 쌍용 하이패스 ECM 룸미러 지금 장착 완료된 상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눈부심 방지가 작동이 되면서 앞에 버튼이 3개가 있습니다. 카드를 넣으면 정상 그린불이고요. 카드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네, 카드는 이쪽 왼쪽에 슬라이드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네, 그리고 신형 타입은 버튼이 앞에 3개가 있고요. 구형은 버튼이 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 쌍용 티볼리 차량에 정품 하이패스와 전용 배선으로 배선 개조 없이 깔끔하게 작업이 완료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부산, 대전, 광주, 속초, 천안 등등. 그래서 가장 가까운 협력업체를 이용하여 쌍용 하이패스, 역삼각 및 다이나믹 고급형 여러가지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외에 티볼리에 안전용품이 있는데요. 후진하면 자동 비상등, auto light, rain sensor, cruise control, 블랙박스, 열차단 썬팅, 자동차 유리 교환, 여러가지 안전 편의장치가 많습니다. 저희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고 필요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티볼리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완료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